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사회통합형 체육시설 천안 반다비 체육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십구일 개관한 센터는 수중 재활운동실과 헬스장, 측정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무장애 시설로 휠체어를 타고 재활치료부터 근력운동까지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반다비 체육센터는 삼월까지 무료로 시범 운영되며 사월부터는 유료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올겨울 관심 있는 누구나 천안시 반다비 센터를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 아홉 번째 공공도서관 직산도서관이 개관했습니다. 이천삼십오 천안시 도시재생 전략계획 수립용역 최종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제사 회 여성친화도시 구축을 위한 백 분 릴레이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행환경 개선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의 아홉 번째 공공도서관이죠. 직산도서관이 이십사일부터 정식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십일부터 이 주 동안 임시 개관 운영을 마친 직산도서관이 지난 이십사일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콘셉트로 개최된 개관식에는 직산읍 주민자치센터 포크기타 수강생들의 개관 축하 공연부터 지역 주민들의 개관 축하 영상과 도서관 소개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도서관은 지상 사 층 규모로 어린이 자료실과 북라운지 등이 조성됐으며 세련되고 아늑한 인테리어로 임시 개관 기간 동안 이용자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살기 좋은 천안시를 만들기 위해서죠. 시는 보고회를 열고 구체적인 도시재생 개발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이십사일 도시재생 분야 전문가 등과 함께하는 이천삼십오 도시재생 전략계획 수립용역 최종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보고회에선 이천삼십오 년을 목표로 천안시 지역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도시재생 개발 전략을 수립하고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도시 주거환경 정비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도시재생 전략계획안은 충청남도 도시재생위원회 심의를 받을 예정이며 도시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 변경안은 천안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여성 친화도시 구축을 위한 백 분 릴레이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제사 회 천안시 여성 친화도시 구축을 위한 백 분 릴레이 포럼이 지난 이십육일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마을에 양성평등꽃이 활짝 피었습니다를 주제로 성평등한 지역사회를 만들고 성평등 협력 체계 구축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포럼에선 이천이십사 년 천안시 양성평등 마을 만들기 사업 경과를 공유했으며 이후 종합토론을 진행해 양성평등 만들기 사업 발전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엔 천안시 보행환경개선위원회가 출범했는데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지역의 교통문화와 안전지수 평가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보행환경 개선위원회는 지난 이십칠일 회의를 열어 천안시 교통문화지수와 교통안전지수 평가를 분석하고 교통사고 예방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올해 발표된 교통지수 분석 결과 천안시는 교통안전 행정 노력은 우수하지만 시민의 운전, 보행 행태 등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시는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시민의 올바른 교통안전 의식 확립을 교통사고 예방의 최우선 과제로 삼고 교통안전 캠페인을 추진했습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사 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여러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도 천안뉴스는 여러분께 희망을 전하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방문하면 좋은 곳부터 여러 축제 행사 소식까지 다양한 소식과 함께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천안뉴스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